오늘은 금과도 안 바꾼다는 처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름부터 벌써 불환금 정기산입니다. 도대체 어떤 약초가 들어가길래 금하고도 안 바꾼다는 걸까요? 녹용, 인삼 같은 값비싼 약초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사향, 웅담 같이 구하기 어려운 약초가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해 놨는데 창출, 후박, 진피, 곽향, 반하, 감초 이렇게 평범한 6가지 약초로 구성된 단촐한 처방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존재감이라고 하는 것은 금보다 어떻게 보면 더 귀한 처방이에요. 동의보감 그리고 여러 가지 의서에 기록된 불환금 정기산은 여름 감기인 상한 음증에 두통이 있다든지 전신에 통증이 있으면서 추웠다 더웠다 이렇게 반복되는 증상을 그걸 다스려주는 그런 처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냉방병이 아주 좋은 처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으슬으슬 춥다 덥다 하는 그런 감기가 올 때 이 불환금 정기산을 복용하게 되면 살짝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서 증상이 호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에도 쓰임새가 너무나 다양한 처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불환금 정기산은 외부에서 침투한 사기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 그리고 체내의 이상 증상을 두루두루 치료하는 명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날씨나 환경이 바뀌게 되면 내부 장기가 민감해지는 그런 체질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추워지거나 찬바람 불고 비 오게 되면 배가 사르르 아프거나 설사 지속되는 분들 계십니다. 해외여행 다녀오게 되면 물갈이 하는 것처럼 배가 살살 계속 아프고 설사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럴 때는 날씨, 물, 음식, 환경 때문에 발생하는 외감성 설사인지 아니면 변화에 따른 스트레스 때문에 발생하는 내인성 설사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요럴 때 이 불환금정기산의 진가가 나타납니다. 내외를 불문하고 활용할 수 있는 처방이기 때문에 이유 없는 설사, 복통, 몸살까지 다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유 없이 설사를 한다든지 변이 물러지거나 아랫배가 이렇게 불쾌한 증상을 호소할 때 제가 아주 많이 쓰는 처방이기도 하고요. 환자분들 중에는 해외 다녀올 때마다 상비약으로 이렇게 처방받아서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불환금 정기산은 소화제로도 활용될 수 있어요. 불환금 정기산의 구성을 보게 되면 대표적인 소화제, 평위산의 그 창출, 그리고 진피 후박, 감초의 담음을 제거하는 반하하고 곽향이 더해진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속이 울렁거리면서 토할 것 같은 오심구토 증상을 잘 이렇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흐트러진 기운을 바로잡아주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해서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호소할 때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이 불환금 정기산의 또 다른 진가는 다른 처방하고 같이 합해질 때 나타나요. 다들 아시는 쌍화탕 아시죠? 이 쌍화탕에 불환금 정기산을 합하게 되면 그 유명한 쌍금탕이라고 하는 처방이 완성이 됩니다. 쌍화탕이 왜 추위로 인한 피로와 초기 감기를 잡는 처방이라고 한다면 쌍금탕은 체력이 너무 떨어지고 감기, 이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아주는 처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이 외에도 다른 처방에 이 불환금 청기산을 탁 가미하게 되면 소화력과 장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효과를 더해줍니다. 정말 다재다능하다고 할 수 있는데 홀로 쓰일 때는 외부 감염이라든지 내상으로 인한 증상을 두루 치료하고 다른 처방하고 합해질 때는 장 기능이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약효를 더욱더 상승시켜주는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합니다. 이쯤 되면 불환금정기산, 정말 금하고도 바꿀 수 없는 존재감이라 할 수 있겠죠.